골룡. 아? 골룡. 공룡. 공룡. 날 바라바라봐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꾹꾹.
나 펜트하우스 봐야 될 것 같은데? 나 스포 이미 다 버렸어. 대박이던데?
절대 말하지 마.
베로나 죽었어.
거짓말이지. 진짜야?
이게 진짜일 리 없어.
죽는 장면이 나왔어. 사망했는지 안 했는지는 몰라.
진짜라고?
물어보지 말지.
뭐 하지 말라고 했지. 아, 거짓말. 아, 입맛 떨어졌어.
나도 잘못 본 걸 수도 있어.
거짓말. 진짜 언니 스포한 거야 지금 나한테?
계단에서 싸웠어. 그래서 떨어졌어. 거기까지만 봤어.
약간
아 진짜 미안. 나 스포 싫어하는 거 아는데
내가 방금 말했잖아. 언니가 말하기 전에 그래서 스포 말하지 말.
그 말해서 내가 한 거 같아. 나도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.
왜 그래?
내가 조금 그 뭐가 있는 거 같아. 미안하다. 사과할게. 아니 뭐 그랬지? 아니 삐뚤어졌나 봐 내 마음이 지금.
아, 나 그래서 인터넷도 많이 안 했다고.
아니 다른 건 몰라 나는.
그걸 변명이라고 해?
아니, 내가 먼저 스포하지 말라고 이 말 했지.
그 말했어. 내가 그 말 때문에 말했다니까?
<laughs> 왜?
모르겠어 나도. 그리고 그 대상 만든 거에서 그 하박사 알지?
응. 뭐? <laughs>
<laughs>
야, 더 하니까 더.
아니 내가 듣길래 듣기 싫은 거야?
야. 당연하지. 하는 거야.
진심으로 사과할게 내가.
진짜지, 그건 진짜야? 언니가 나는 거짓말 한 줄 알았구나.
근데 나도 잘 몰라. 그 장면만 봤어. 그냥 계단에서 떨어진.
응, 알았어. 오케이.
피가 나고 있었고 죽은지는 아무도 몰라. 이런 걸 알고 봐도 진짜 너무 재밌거든? 더 재밌어.
나는 진짜 볼 생각이
나는 그래서 나는 항상 예고편도 안 본다.
웃겨.
연속으로 드라마 볼 때 무조건 예고편까지 오면은 바로 넘겨. 아, 이때 보고 있을 때, 아, 이때 이제 이 장면이 나오겠구나.
그러면서 핸드폰 만지게 된다 이제?
어, 맞아.
그지?
그게 싫은 거야.
진짜?
보여주지 말지.
아 그냥 인스타 보다가 이거 갑자기 있어서.
아! 언니! 언니가 또 스포했어요.
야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가 펜트하우스 볼 때마다 막 이러지도 않잖아 너.
너 완전 그래! 와, 언니 진짜.
언니가 뭘 알아?
아니 그렇게 아무 얘 펜트하우스 할 때 볼 때 어떻게 보는 줄 알아요?
와, 내가 언제 그거는 그 반전이 없을 때 그냥 이렇게 보지. 저 사람들도. 아니 근데 아니 반전이면
내가 막 오 완전 재밌다 이럴 때도 어 재밌긴 하네 막 그랬잖아.
와,
저번에 여기서 나랑 볼 때 그랬잖아.
야, 언제?
네가 사람들이 이번 화 완전 제일 재밌다 그랬다고 나 완전 오늘 완전 놀란 거 많았는데 이러니까 네가 그냥 그랬다고 그 정도는 아니라고 그랬잖아. 기억나지?
어, 그건 그랬어. 왜냐면은 내가 그 전에 엄청 충격 많이 받았었어. 그래서 내가 그만큼 아니었다 이거를 얘기를 했지.
그리고 그거랑 언니 스포한 거랑 별개야. 나는 그거에 힐링 느껴. 반전 나올 때마다 힐링 느끼는데.
그래? 아 진짜 미안하다.
진심으로 미안하지 않잖아 언니는.
아니야.
<laughs> 진심으로 미안하지 않아 지금.
아니야 미안해. 용서해줘.
어? 이제 와서? 어차피 다시 할 거잖아.
용서해줘. 안 해. 나 진짜 안 해. 그러면 내가 진짜 나쁘지. 그 정도로 나쁘진 않아. 그 뭐지?
더 이상 진짜 하면 안 돼.
동작 스포 해줄게. 동작 스포. 그러면 내가 진짜 나쁘지.
필요 없어. 나 이미 다 봤어 지금.
사나 이거 너만 봐. 너만 봐. <gasps> 근데 이건 내가 모모야 너한테 보냈잖아. 그거 보낸 거야 내가 너한테. 내가 너한테 보냈다니까? 너한테 보냈는데. 내가 그거 보냈는데. 이거 그래서 그거 스포가 아니야. 나는 이거에 힐링하는 것 같아. 아 진짜 미안하다.
진짜 나쁜 거 아니야 이거? 진짜 언니 이거 나쁜 거야. <laughs> 와.
아니 네 반응이 너무 웃겨. 아 진짜 미안하다.
와.
아 진짜 미안하다. 아 왜 이렇게 웃기지?
아 웃긴데.
<laughs>
<laughs>
응. 아무쪼록.
아무쪼록.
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여러분 짱입니다. 멋져.
있게.